Hey Google. 안녕하세요. 오늘은 Hey Google 노래 꺼줘. 보셨나요 방금? 여기는 이렇게 말로 하면은 Hey Google 하면은 제가 반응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사무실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저 혼자서 What's on my desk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회사라서 마스크를 벗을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소개할게요. 이거는 저희 할머니 댁에서 들고 온 겁니다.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서. 자, 그리고 짜잔! 지금 방금 도착해서 조금 어지럽죠? 짜자자잔 짠 짜잔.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게 이건 것 같아요. 맞죠? 사실상 별건 없어요. 제가 그냥 주문할 수 있다길래 주문한 핑크 색깔 마우스와 핑크 색깔 바닥입니다. 그리고 키보드까지도 하고 싶었는데 키보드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two 모니터가 있고요. 반짝이는 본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앉아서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한다. 일을 하는 거죠. 틈날 때마다 저거 이렇게 공류를 보면서 이렇게 약간 힐끔힐끔 이렇게 보면서 힐링을 하는 거죠. 모두 저의 마음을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desk 이거를 한번 볼게요. 따라라란 이렇게 있고요. 별거 없죠? 이건 제가 집에서 들고 온 거. 여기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딱 필수로 바로 이렇게 먹고 먹고 할 수 있도록. 필수로 먹어야 되는 약이 있고요. 이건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C, B, D, 오메가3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홍삼 꼭 먹어야 되죠. 홍삼 사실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레모나 지금 눈치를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누구 들어오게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오자마자 바로 끄고 갈 거예요. 그러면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What's on my desk가. 그리고 이거 참 이거 바로 선물 받은 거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전에 거도 제가 친구한테서 받은 건데 사실 달라고 했죠. 이거 좀 좋아 보인다고. 이것도 좋고 이거는 향기가 좀 더 좋아요. 머리가 산발이거나 이렇게 반말을 할 때는 집게 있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집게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왕칫솔도 필요하고요. 칙칙칙칙칙칙 칙칙칙 세 방이면 그냥 바로 끝납니다. 재빠르게 할 수 있고 제 간식. 원래는 여기에 견과류를 넣어 다녔거든요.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놔뒀는데 견과류가 이빨에 너무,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 이빨에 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먹습니다. <laughs> 아, 아직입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섹션입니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혹시나 마스크가 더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꼭 있어야 되는 마스크. 그리고 이거는 저의 아주 많은 명함입니다. 명함은 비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파우치, 사생활적인 그런 물건들. 그리고 이거는 왕집게. 자, 마지막 섹션. 원래는 여기다 가방을 넣어 다녔거든요. 원래 서류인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A3 용지가 이 통 안에 딱 들어가요. 혹시 소장님이 그거 그때 왜 그랬죠? 이렇게 하면 저거에서 딱 보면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해줘야 되기 때문이죠. 제 신발입니다. 이렇게 바꿔 신고 이렇게도 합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제가 옆 사람과 구분도 하면서 저만의 안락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따뜻하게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게 쓰레기통. 원래 가방을 여기다 놔야 되는데 이거 때문에 조금 잘 안 넣게 되고요. 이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아주 선물하는 거죠. 아무도 안 오니까 너무 좋네요. 사람들이 다 지각을 안 합니다. What's on my desk 시작합니다. Let's go! Hey Google, 노동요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노동요 스테이션을 재생합니다.
어.